닦아 없앰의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습니다. 한때 세존께서 사와띠의 기원정사에 머무셨습니다. 그때 저녁이 되었을 때 외딴 곳에서 홀로 수행하고 있던 사리불 존자의 동생인 마쭌다 존자께서 수행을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세존을 찾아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 자아에 관한 견해들, 세계에 대한 견해들이 난무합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막 수행을 시작한 수행자들도 그러한 견해들을 내려놓고 버려버릴 수 있습니까? 쭌다여, 세상에는 자아에 관하여 혹은 세계에 관하여 여러 견해들이 난무하는데 지금 자신에게 그러한 견해들이 일어나고 있거나 혹은 기억하고 간직하고 있거나 혹은 견해를 현재 표현하고 있는 중일지라도 그때 그러한 견해들에 대하여 이와 같은 올바른 지혜로 있는 그대로 잘 꿰뚫어 보아야 한다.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아니다. 그것에 어떠한 실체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잘 꿰뚫어 보는 수행자는 그러한 견해들을 내려놓고 버려버릴 수 있다. 쭌다여, 어떤 수행자가 감각적 욕망의 대상과 유익하거나 건전하지 않은 생각들을 떨쳐버리고 그러한 떨쳐버림 속에서 지속적으로 한 가지 대상을 향해 생각이 일어나 머물고 기쁨과 만족감이 충만한 첫 번째 선정 상태를 경험하고 있다고 하자. 혹은 두 번째 선정의 상태, 세 번째 선정의 상태를 경험하고 있다고 하자. 그러면 그는 그 순간 자신이 번뇌를 닦아 없앤 상태에 머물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러나 성인의 단계에 이른 수행자들은 그러한 상태를 두고 번뇌를 닦아 없앤 상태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초선의 상태를 지금 여기서 단지 편안하게 머물고 있는 상태일 뿐이라고 말한다. 쭌다여, 또 어떤 수행자가 네 번째 선정, 공무변처 선정, 식무변처 선정, 무소유처 선정, 비상비비상처 등의 선정의 상태를 경험하고 있다고 하자. 그들은 그 순간 자신의 번뇌를 닦아 없앤 상태에 머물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러나 성인의 단계에 이른 수행자들은 그러한 상태를 두고 번뇌를 닦아 없앤 상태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들은 그러한 선정의 상태를 지금 여기서 단지 평온하게 머물고 있는 상태일 뿐이라고 말한다. 쭌다여, 그대는 이렇게 번뇌를 닦아 없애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해를 끼치는 행위를 하더라도 그대는 해롭게 하는 행위를 삼가함으로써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살생을 하더라도 그대는 살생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주지 않는 것을 갖더라도 그대는 주지 않는 것을 갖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나쁜 행실을 행하더라도 그대는 나쁜 행실을 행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더라도 그대는 거짓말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험담을 하더라도 그대는 험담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욕하더라도 그대는 욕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쓸데없는 대화를 하더라도 그대는 쓸데없이 대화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욕심을 내더라도 그대는 욕심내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악의를 품더라도 그대는 악의를 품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삿된 견해를 가지고 있더라도 그대는 올바른 견해를 가지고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올바른 사유를 하지 못하더라도 그대는 올바르게 사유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된 말을 하더라도 그대는 바른 말을 함으로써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되게 생계를 영위하더라도 그대는 올바르게 생계를 영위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된 정진을 하더라도 그대는 올바르게 정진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올바른 사유를 하지 못하더라도 그대는 올바르게 사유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된 말을 하더라도 그대는 바른 말을 함으로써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되게 생계를 영위하더라도 그대는 올바르게 생계를 영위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된 정진을 하더라도 그대는 올바르게 정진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된 내용으로 마음 챙김하더라도 그대는 올바른 내용으로 마음 챙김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되게 삼매를 닦더라도 그대는 올바르게 삼매를 닦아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되게 지혜를 원하더라도 그대는 올바르게 지혜를 닦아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그릇된 생각으로 해탈을 원할지라도 그대는 올바른 생각으로 해탈을 추구하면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무기력에 빠져 있더라도 그대는 무기력에 빠지지 않도록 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들뜨고 긴장하더라도 그대는 들뜨고 긴장하지 않도록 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참다운 가르침과 수행에 대하여 회의적 의심을 가질지라도 그대는 그러한 회의적 의심을 극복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분노할지라도 그대는 분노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원한을 품더라도 그대는 원한을 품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모욕할지라도 그대는 모욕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멸시하더라도 그대는 멸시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질투할지라도 그대는 질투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인색할지라도 그대는 인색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속일지라도 그대는 정직함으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사기치더라도 그대는 사기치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고집부리더라도 그대는 고집부리지 않으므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거만할지라도 그대는 겸손함으로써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충고에 잘 따르지 않더라도 그대는 충고에 잘 따름으로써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과 어울리더라도 그대는 선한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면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방해를 하더라도 그대는 방해를 하지 않게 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믿음이 없을지라도 그대는 믿음을 가짐으로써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양심이 없을지라도 그대는 양심을 가지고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수치심이 없더라도 그대는 수치심을 가지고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공부하지 않더라도 그대는 열심히 공부하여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게으르더라도 그대는 부지런하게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깨어있지 못하고 살더라도 그대는 깨어있으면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통찰 지혜가 없더라도 그대는 통찰지를 갖추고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견해에 집착하고 갇혀 있더라도 그대는 자신의 견해에 집착하지 않고 견해들을 놓아버리면서 번뇌를 닦아 없애는 수행을 실천해야 한다. 쭌다여, 번뇌를 닦아 없애고자 하는 등의 유익하고 건전한 마음을 일으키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 하물며 몸과 말로써 그것을 행한다면 그것은 더할 나위가 없지 않겠는가? 그러므로 쭌다여, 앞에서 나 여래가 말한 여러 가지 번뇌를 닦아 없애는 실천들에 대한 마음을 잘 일으키고 잘 새겨야 한다. 쭌다여, 여기 평탄하지 못한 길과 그 길을 피해갈 수 있는 다른 길이 있는 것처럼 또 위험한 강 여울목이 있고 그것을 피해갈 수 있는 다른 길이 있는 것처럼 남에게 해를 끼치고 살생하는 등의 위험과 고통에 이르는 길들이 있고 해를 끼치지 않고 살생하지 않는 등의 그 위험하고 고통스러운 길을 피해갈 수 있는 길들이 있다.
쭌다여, 해롭고 불건전한 행위들은 결국 미천한 상태에 이르게 되고 유익하고 건전한 행위들은 결국 고귀한 상태에 이르게 된다. 마찬가지로 해를 끼치고 살생하는 등의 해롭고 불건전한 행위들은 미천한 상태에 이르게 되고 해를 끼치지 않고 살생을 삼가는 행위 등은 고귀한 상태에 이르게 된다. 쭌다여, 스스로 진흙수렁에 들어가 빠져있는 사람이 진흙수렁에 빠져있는 다른 사람을 건져내 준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그러나 진흙수렁에 빠져있지 않은 사람이 진흙수렁에 빠져있는 다른 사람을 건져내 준다는 것은 가능하다. 마찬가지로 쭌다여, 스스로 절제하지 못하고 마음과 지혜를 잘 닦지 않았으며 갈망에서 온전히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절제하게 하고 마음과 지혜를 닦게 하고 갈망에서 온전히 벗어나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스스로 잘 절제하고 마음과 지혜를 잘 닦고 갈망에서 온전히 벗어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절제하게 하고 마음과 지혜를 닦게 하고 갈망에서 온전히 벗어나게 하는 것은 가능하다. 쭌다여, 자신과 타인에게 해를 입히는 사람에게는 자신과 타인에게 해를 입히지 않음으로 해서 갈망에서 온전히 벗어나게 할 수 있다. 쭌다여, 나머지 살생하는 등의 해롭고 불건전한 행위들을 하는 사람에게는 살생하는 등의 해롭고 불건전한 행위들을 삼가함으로 해서 갈망에서 온전히 벗어나게 할 수 있다. 쭌다여, 이와 같이 나는 닦아서 소멸시키는 방법을 설했고 그것에 대해 마음을 일으키는 것에 대해 설했고 위험하고 고통스러운 것들을 피하는 방법을 설했고 고귀한 상태에 이르게 하는 것에 대해 설했고 갈망에서 온전히 벗어나는 것에 대해 설했다. 쭌다여, 제자들의 이익을 바라면서 자비의 마음으로 나는 스승으로서 해야 할 바를 충실히 했다. 쭌다여, 나무 밑이나 빈 공간이 있는 곳으로 가라. 그곳에 가서 열심히 정진하라. 쭌다여, 방일하거나 미루지 말며 훗날 그대가 후회하도록 내버려 두지 말라. 이것이 그대에 대한 나의 간곡한 당부이다. 세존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자 마 쭌다 존자는 크게 기뻐하고 행복해했습니다.